안녕하세요.
네.
이거 주문판이에요? 아, 코코아 하나 주세요. 네. 벌써 됐나요?
네.
네?
날씬해지는 느낌이 들어.
왜요?
커피 하나 주세요. 엄마, 엄마 커피요.
엄마?
어, 엄마 커피.
캥거루 허리 돌리기.
얼마예요?
장난.
여기 있어요.
네.
돈을 다시 주네요? 참 웃긴 사람이네요.
응. 네.
아, 한 개 더 시킬까요? 어, 아빠 커피, 커피 라떼 주세요.
아빠?
네.
오.
아빠 다.
감사합니다. 아빠 집에 있겠어요.
네.
얼마예요?
네.
아니요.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안녕히 계세요.
뭐예요?
네?
뭐예요?
주현아, 우리 저 동네로 아파트로 가자.
네? 뭐라고요?
뭐야?
저 동네 놀이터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
맛있어요?
뭐예요?
가자.
뽀요요 하나 줄까, 줘요.
우리 동네 말고 1층 스카이 주얼리 저기도 놀이터 있거든.
뽀로로 하나만 주세요.
수아야, 저, 동, 저 아파트 놀이터로 가자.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네.
어때?
감사합니다.
비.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어, 수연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비요?
네?
어, 그거 타고
뭐예요?
아니야, 이제 그만이요.
올라가, 비행기.
근데 오늘 너무 많이 사서 돈이 많이 날라갔어요.
여기가 추워. 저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놀이기구 괜찮으니까.
안녕히 계세요.
네.
아빠는 저기 저, 저쪽 아파트에서 놀이기구 많이.
네요. 네요.
아, 네.
자,
인기상이 하나 있어요?
네.
인기상 주세요, 그러면. 먹고 갈게요. 먹고 갈게요. 음, 냠냠냠냠냠. 다 먹었죠? 아, 배불러요.
또 하나 없지?
뭐예요?
네? 음료수 차 한 잔 마시고 갈게요. 어, 그, 혹시 그, 그거, 블루 레모네이드 있어요?
저번에 수아
네.
있어요? 그럼 주세요. 여기서 다 마셨다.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인기상이랑 블루 레모네이드랑 합쳐서 얼마예요?
하나.
그게 진짜 싸다가. 여기요.
뭐야예요? 네.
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진짜 빠이빠이.
뭐예요?
감사합니다.
어디요?